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네이처셀 말씀드립니다. 어, 우리가 결전의 날을 앞두고 있어요. 아, 과연 라박사가 이제 무슨 얘기라, 얘기를 하느냐. 네, 여기에 초미의 관심이 모여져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자, 어떤 내용을 이야기할 것인가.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네, 오늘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그 네이처셀의 지금 현재 수급 상황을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틀간 지금 현재 힘을 내면서 반전을 하겠다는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호. 근데 여러분들이 야, 이 거래도 별로 없는데 이거 어디 올라가겠어? 하지만 이 거래는요, 주가가 올라가면서 함께 터집니다. 네, 그걸 항상 생각을 하셔야 돼요. 거래 터진 걸 보고 들어가면 주가는 이미 <laughs> 올라가 있다는 거죠. 그죠? 우리가 주식판에서 여러분들 많이 느끼신 부분 아니에요. 네, 그걸 생각할 필요가 있고, 일단 오늘 말씀드릴 것은 자, 라이브 방에서 무슨 이야기가 나오는가, 네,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지 않나, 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우리가 여기서 어떤 거를 제일 중점적으로 봐야 되고 이, 이것에 대한 이, 이야기가 나올 것인가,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여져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말씀을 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승부주를 하나 말씀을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요거는 네이처셀하고 별개로 꼭 공략하셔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럼 네이처셀 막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굉장히 성원을 많이 해주고 계신데요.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네. 자, 이런 걸 제가 많이 받으면 아무래도 어, 영상에 엄청 신경을 많이 쓰고 좋은 내용이 많이 들어갈 거예요. 네, 여러분들이 지속적인 성원을 좀 해주시기를 바라봅니다. 자, 네이처셀이 지금 이틀간 올라왔어요. 이틀간. 근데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이 거래가 이게 올라왔는데 이 거래가 좀 빵빵하게 이렇게 붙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요. 음, 항상 이제 주가라는 게 그래요. 거래를 동반하면서 주가도 급등을 하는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이 거래 급증을 <laughs> 보고 들어가려면 벌써 타이밍이 늦는단 말이에요. 그죠? 우리가 이제 결과를 보고 하는 얘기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강조드리는 것은 거래가 없기 때문에 힘도 파워도 없다. 네. 이런 생각은 하실 필요가 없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우리가 금요일날 장 마감하고 보면은요, 뭐가 나와 있었냐면 이제 일억 원 이상 매수 체결 상위 이십 종목 해가지고 자, 네이처셀이 나왔죠. 그러니까 매수 체결 횟수가 예를 들어서 여섯 번, 그런데 매도 체결 횟수는 두 번밖에 안 돼요. 이게 황, 상당히 강력하다는 얘기죠. 네, 강력하다는 얘기예요. 매수 체결 횟수가 이렇다는 얘기는. 이게요, 일억 원 이상 매수 체결 상위 이십 종목이라는 것은 기관이나 외인이나 뭐 개인 중에서 어떤 그 좀 구치가 큰 종목, 그러니까 그 담화가 큰 종목, 일본말을 써서 좀 그렇습니다만은 좀 볼륨이 좀 큰, 큰 손이 잡는다는 얘기예요. 볼륨이 큰, 큰 손이 잡는다는 얘기입니다. 이 큰 손은 뭐 개인 큰 손도 있을 수 있고 기관 큰 손, 뭐 외인 큰 손 다 해당이 되는 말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매수 체결이 이 정도로 여섯 개가 매수고 두 개가 이제 매도일 정도라고 한다면 이게 지금 큰 자금들이 역시 붙어 있다는 것을 생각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지금 알테오젠 이런 것들은 쭉쭉 밑으로 처지는데 지금 알테오젠 주가 차트 보고 계시고요. 그리고 펩트론 같은 경우도 힘이 없잖아요. 근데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조정폭도 작은 데다가 들어 올리잖아요. 그리고 최근에 좀 흔들거립니다만은 한 일주일째 자, 자기 그 지켜야 될 선을 지켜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만 원대 라인, 그죠? 그런 걸 우리가 목격할 수가 있었고요. 어, 이제 다만 이제 공매도 가지고 좀 장난치는 경향이 좀 없지는 않은데, 여기 이제 보시다시피 공매도가 십일월 이십육일 기준으로 조회를 딱 해보니까 네이처셀이 또다시 늘었죠. 백팔만 주로 또 늘었어요. 이거 무슨 장난질입니까? 백팔만 주로 다시 늘었죠. 그 최근에 그 추이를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기도 했지만, 뭐 급격히 줄었다가 또 늘고 늘었다가 또 줄고 뭐 이런 패턴이 자꾸 그 여러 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요거는 뭐냐, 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이미 드렸지만은 요 전에 이제 칠십팔만 주였죠. 그랬다가 이번에 또 백팔만 주 정도로 어, 한 또 삼십만 주가 늘었어요. 그러니까 이십만 주 줄었다가 또 삼십만 주 늘고, 뭐 그랬다가 한 십만 주 또 일, 이십만 주 또 줄고 뭐 이런 식으로 좀 변동이 심해요. 이거는 신규 공매도 못 친다고 그랬잖아요. 시장 조정이나 그냥 유동성 공급 물량 가지고 장난질 치는 정도다. 아, 이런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에 큰 의미를 둘 필요가 없습니다. 신규 공매도 쳤다가는 다 걸리잖아요, 요즘은. 그죠? 아, 그러니까 이 부분이 조금 이제 껄쩍지근하실 수 있지만, 뭐 이거는 지금 현재 아주 잔가지에 불과하다. 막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음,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이 이제 이만 원대를 비, 이 종가로 해서 이거마저 뭐 여기서 무너진다고 한다면 뭐 전량은 아니다 하더라도 비중은 축소를 하고 그 다음 수순에서 저가 타임을 또 봐야죠. 근데 지금은 이런 상황이 발생하지도 않았고 그 위쪽에서 잘 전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일단 뭐 그런 정도의 우리가 어떤 피난처나 어떤 이 전략적인 기준을 정해볼 필요는 있지만 지금 이제 그 라인이 쉽게 무너지지 않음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봅니다. 예. 그래서 지난번에 라이브 방에서 토요일 날 하고 월요일 날 폭등을 했었던 이때죠. 뭐 이런 패턴을 이번에도 좀 경험을 할 수 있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고, 라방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틀간 지금 현재 좀 돌리는 모습이 나온 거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립니다. 네. 자, 그리고 사실 뭐 지금 네이처셀과 유사한 쪽을 취급을 하는 지방줄기세포라든가 또는 뭐 무릎 관절염건과 관련된 종목들이 좀 뜨문뜨문 돌아가면서 올리긴 하는데요. 이제 안트로젠 같은 경우 차트입니다만 안트로젠이 어제에 이어서 좀 올라왔죠. 네, 하지만 또 우리가 볼 수 있는 유사한 쪽인 뭐가 있나요? 네, 뭐 예를 들면 메디포스트, 메디포스트 같은 경우는 또 올랐다가 또 밑으로 쳐지고 있죠, 지금. 네. 그리고 티슈진 같은 경우가 좀 올라왔어요. 이건 인보사 쪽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강스템바이오텍 같은 경우는 좀 흔들흔들 하고요. 네, 이런 식으로 이 무릎관절염 관련한 종목들이나 지방줄기세포 관련한 종목들이 좋게 보면 이 맵기가 있다는 얘기예요, 시장에서. 네, 물론 이제 그것들이 서로 이제 좀 순환을 해 가면서 하루는 이거 올렸다가 그 다음 날은 또 저거 올리고 뭐 이런 식으로 순환을 해가면서 가는 모습이 좀 인상적이고, 다만 이제 네이처셀은 독립적으로 조인트 스템건이라는 그 강한 무기를 가지고 다른 그 다른 그 무릎 골관절염 종목이나 지방줄기세포 관련주 중에서 제일 강력한 대장주죠. 뭐 대장주는 뭐 그 주변주들 눈치를 볼 건 없어요. 그래서 좀 순환이 돌아가면서 이쪽이 좀 체력이 약해진 게 아닌가 이렇게 보실 수도 있지만, 역시 조인트 스템은 지금 첨생법 관련주 중에 대장이라는 걸 잊지 마실 필요가 있다. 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은 어, 첨생법 개정만으로 충분하게 매출이 증가할 수는 있지만 허가를 받는 업체하고 아닌 업체하고는 그 차이가 엄청 클 것입니다. 첨생법 개정안이 내년 이월부터 시행이 된다고 해서 매출이 느니까 무조건 좋다 이렇게 보기보다는 허가를 좀 받아야 된다는 거, 네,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그거 말씀 좀 드리고, 음, 그리고 전번에 라이브 방송 얘기가 제가 말씀을 이제 드렸던 메모장에다가 제가 메모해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바로 요거 아닙니까? 그죠? 네, 그래서 전번에 라이브 방에서 이 주주분들이 질문을 한 내용들이 엄청 많아요. 이렇게. 네, 엄청 많습니다. 그죠? 여러분. 그죠? 여기 쭉 그대로 제가 스크립트를 라이브 방송에서 떠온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많습니까? 지금 굉장히 그 질문들이 많고요. 이게 물론 이제 샴푸나 이런 것들에 대한 질문도 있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거보다는 제일 궁금한 거는 뭐예요? 여기까지네요. 그죠? 여기까지인데 제일 궁금한 거는 역시 그거죠. 제가 여기 중요한 내용 질문 나왔던 거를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요거죠, 요거. 어. 자, 미국 에프디에이 건 관련한 소식을 듣고 싶은 그런 질문이 많았고, 그리고 그때는 실적이 안 나왔으니까 실적건에 대한 이야기가 많았고요. 그리고 이전에 그 약심위 위원장이 아니죠. 약심위 위원장으로 우리가 알고 있지만 약심위 중에 바이오 의학 쪽의 소분과 위원장, 정확한 명칭은 그겁니다.
아시겠죠? 내가 제가 그래서 이전에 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전체 위원, 위원장은 식약처 차장이에요. 그리고 민간위원장인 문혜리 씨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이제 분과들이 있는데 그 중에 바이오의학 쪽에서 결정을 이제 내렸던 거고, 예, 그때 소분과 바이오생명, 아, 바이오의학 소분과 위원장이 바로 오일환 씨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오일환 씨는 전체 위원장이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오일환 씨에 대한 질문도 있었고, 알엠에이티에 대한 질문, 예, 그리고 조인트 스템에 대한 질문, 그리고 알바이오가 언제 재상장되느냐 이 건에 대한 질문, 그리고 그때 당시 이제 송영도 이데일리 기자 디스선 기사 나온 것에 대한 얘기가 나왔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건들에 대한 질문이 많았고 막 그랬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도 어, 상당히 질문들이 많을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뭐 질문이 뭐 일단 어, 되려면은 뭐 거기 샴푸 뭐 이천 개 팔고 뭐 이천 개 이상 팔려야 된다고 하는데 아마 뭐 그 정도는 다 팔릴 거라고 그렇게 보여져요. 예전에도 그렇게 다 됐었고, 여기 이제 네이처셀 홈페이지로 어, 가시면 네, 이런 식으로 분명하게 라이브 방송 나와 있죠. 십일월 삼십일 토요일 오전 열 시에 하고요. 이천 세트 소진 시에 question and answer 시간 진행 예정이라고 나와 있죠. 자, 요거 여러분들 꼭 많이 참여하셔서 어, 좋은 정보 많이 좀 가져주실 필요가 있겠고요. 이분이 이제 장미희 씨죠, 장미희 씨. 그죠? 네, 장미희 씨로 알고 있어요. 네. 장미희 씨가 그 닥터 주크르 전속 모델이죠, 여러분. 전속 모델입니다. 이게 닥터 주크르 줄기세포 배양액 앰플 같은 경우가 비싼 거는 한 사십육만 원짜리도 있네요. 그리고 뭐 이십오만 원짜리 있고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뭐 요거하고 이제 샴푸 정도 예, 판매를 하는 거죠. 예, 다 줄기세포와 관련이 된 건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데서 매출도 뭐 솔솔하긴 해요. 예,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조인트 스템에서 매출을 화끈하게 올려야 되겠죠. 예, 요런 건에 대한 이 정보를 말씀을 좀 드리고, 이 라이브 방이 상당히 중요할 수밖에 없겠고, 결국은 이제 제가 일전에 말씀을 드렸던 뭡니까? 그 이오피투 미팅, 네, 그거죠. 네. 이오피투 미팅에 대한 얘기 나올 수 있습니다. 임상, 이 임상, 아, 임상 단계 중에 에, 이상 임상에서 할 수 있는 미팅이 이제 이오피투 미팅. 이 미팅을 가져야만이 에프디에이의 의도를 알아서 그대로 이 임상을 진행해야 허가받을 확률이 상당히 높아지는 것이기 때문에 미국 가서 이제 이오피투 미팅건에 대한 이야기를 얼마나 하고 하는지, 준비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뭐 이런 건에 대한 얘기가 상당히 지금 현재는 궁금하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 건에 대한 이야기 나오나 이거 좀 볼 필요가 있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고대하고 계시는 미국 이비 삼 회 이상의 중간 발표는 십이월 달에 나오는 것인지, 네, 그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이 중간 발표가 나오면서 이걸로 어, 조기 신청이 가능한 건지 이 부분도 우리가 주목할 부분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어, 어떤 것도 나온다고 그랬어요. 관절 내시경이잖아요. 관절 내시경. 여기 나와 있는 제가 일전에 이 그림 말씀을 드렸죠. 관절 내시경 해가지고 세포가 재생되는 것을 조금이라도 입증만 하면 그러면 이거 조인트 스템 허가는 따놓은 당상이죠. 요거하고 사 년치 자료를 제출한 거의 여부, 삼 년치가 아니라, 그죠? 육 개월치에서 삼 년치로, 삼 년치에서 사 년치. 그럼 게임 끝 아니겠어요? 요 여부가 얘기가 나오는지 요거를 우리가 주목을 하고 있다 이겁니다. 그죠? 네, 그래서 음, 요 부분들을 우리가 신경을 써서 봐야 되겠고요. 어, 물론 이제 그 결과가 이제 나오면 뭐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또 멘트를 또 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음, 이런 그 신속하고 빠른 정보를 빠르게 여러분들이 좀 입수를 하셔서 어, 매매에 꼭 참조를 해야 될 때는 해야 될 겁니다. 어, 네이처셀이라고 꼭 문자를 주세요. 네, 문자를 주셔야 제가 여러분들께 그 정보를 드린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네, 궁금한 점 소통도 좀 하고 추천주도 좀 받고, 그래서 네이처셀 제대로 매매 좀 해야 되겠어요. 네, 제약주들이 요즘 흔들렸지만 네이처셀은 물론 좀 조정을 받았지만 상당히 잘 견디고 있어요. 그러다가 또 치고 나가는 거죠. 네, 그런 기대는 충분히 가져볼 필요가 있어요. 꼭 문자를 주셔서 매매 한번 잘해보십시다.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승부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어요. 네, 요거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자, 승부주. 네, 여러분들이 승부를 걸어볼 만한 종목, 더블 승부주입니다. 네, 더블 승부주 하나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가는 여러분 삼만 원에서 육만 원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네, 섹터는 산업재에 속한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리고 시총은 변동성 크고 등락만 많은 중소형주 아니고요. 네, 대형주 쪽에서 선택을 해봤습니다. 목표는 더블 가격대예요. 네, 뭐 물론 이제 더블에서 쓰리 더블도 갈 수 있고 더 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목표를 더블 가격대 정도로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투자 기간은 이제 빠르면 일 개월, 네, 그리고 늦어도 삼 개월 안에 승부를 낼 수 있는 네, 승부주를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럼 먼저 여러분들이 그 차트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아무래도 차트가 좋아야죠. 네, 수급이 좀 좋아야 우리가 할 만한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자, 지금 어, 요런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주봉 차트인데 여러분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오 주, 이십 주, 육십 주, 백이십 주까지 전부 정배열 패턴으로 지금 현재 전개가 되고 있는 종목이죠. 그래서 자, 여기서 보시다시피 한 일 년 반 동안 다지다가 이제 막 터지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이제 막 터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사실 이 전에 차트 흐름이 없는데요. 자, 요 정도에서 좀 고점이 형성이 돼 있죠. 네, 그래서 여기서 치고 나간다면은 이 정도까지 최소한 더블 정도는 우리가 목표로 할 수 있는 그 종목입니다, 여러분. 일 년 반 동안 다졌기 때문에 그만큼 상승 초기이기 때문에 이 폭발력이 대단히 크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는 종목이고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특징적인 걸 볼 것은요. 밸류업 지수에 편입이 된 종목입니다. 여러분, 이 밸류업 지수에 편입이 되면은 주주 환원 정책이 엄청 좋은 기업만 여러분 밸류업 지수에 편입되는 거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 밸류업 지수에 편입이 된 종목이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가 강력한 모멘텀을 형성을 할 가능성이 높겠다 이거예요. 코리아 밸류업 지수가 백 종목만 있죠. 백 종목. 백 종목만 있습니다. 뭐 이백 종목도 아니고 삼백 종목도 아니에요. 자, 그만큼 이런 기준에 적합한 네, 그런 종목만을 밸류업 지수로 선정을 하기 때문에 이 밸류업 지수에 편입됐다는 것은 엄청난 모멘텀이 있다. 네, 이렇게 보셔야 돼요. 네. 자, 그리고 실적을 한번 볼까요? 네, 실적을 한번 보면 자, 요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근데 이게 우리가 그냥 뭐 차트 좋고 괜찮다 그래서 그냥 무조건 하는 게 아니라 실적도 점검을 해야 돼요. 영업이익이 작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한 육십 퍼센트 증가했어요. 네, 그리고 누적을 해서 삼 분기까지 실적으로 본다면 누적 영업이익이 작년 삼 분기까지의 누적 영업이익의 더블입니다, 여러분. 더블. 네, 백 퍼센트 증가한 그런 종목이다. 그만큼 우리가 믿고 할 수 있는 종목이다. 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여러분. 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어, 사실 지금 여러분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예전에 그 투자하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굴뚝주. 이 굴뚝주들이 더 각광을 받고 있어요, 여러분. 이 굴뚝주 쪽에 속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이제는 환율이 높고 하기 때문에 이 굴뚝주가 가능성이 좀 있고, 트럼프가 가만히 보면은 이 굴뚝주 쪽에 많이 그 정책을 입안을 많이, 정책을 뭐 밀고 나가는 그런 패턴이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트럼프 관련해서도 그 큰 줄기의 트럼프 정책 관련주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네, 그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한번, 아, 요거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해외 유사 기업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니까 피어 그룹, 해외 유사 기업과 이제 비교를 하는 거죠. 해외 평균이 이제 퍼가 한 이십일 배, 그리고 피비알이 한 사 점 사 배의 유사한 종목들의 흐름입니다. 네, 근데, 아, 지금 보면은 작년 기준으로 보면은요. 작년 기준으로 보면 지금 보니까 그 되게 작년 기준의 퍼가 이 종목이 여섯 배밖에 안 됐어요, 여러분. 여섯 배밖에 안 됐습니다. 그리고 피비알도 보면은 한 일 점 삼 배수밖에 안 돼요. 자, 그러니까 여력이 굉장히 많죠. 해외 그룹하고 비교할 때. 자, 이런 강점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되겠다. 네, 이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어, 요걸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종목이 최근 오 년간에 거쳐서 최고 퍼가 있었고 최고 피비알이 있었어요. 자, 퍼 사십 배, 그리고 피비알 두 배까지 날아갔던 종목입니다. 근데 작년 기준으로 해서 보니까 퍼가 여섯 배밖에 안 됐고요. 피비알은 일 점 삼 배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여력이 굉장히 있다. 네, 이 부분을 우리가 분명히 아실 수 있고 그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요런 강점이 있는 종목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연기금과 외인이 쌍끌이 매집을 이제 막 시작해요, 여러분. 네, 외인은 이때부터 들어오기 시작했고 기관은 꾸준히 매수를 하면서 여기서 자, 보세요. 자, 여기서 좀 더 가속도가 나기 시작하고 있죠. 이제 막 시작하고 있는 국면이라 이런 얘기입니다. 네. 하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은 상당히 메리트가 굉장히 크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따라서 우리가 이런 종목이라면은 승부를 걸어볼 만하다. 네, 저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요 종목을 제가 매수부터 매도까지 그리고 중간에 에이에스까지 지속적으로 해드릴 거고요. 자, 요 번호로 뭐라고 주시면 되냐면 승부주, 그죠? 네, 승부주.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그 매수부터 매도까지 에이에스까지 예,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케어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꼭 문자 주시고 승부주에서 한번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